카약을 사용하는 수상 레저 활동은 전복 익수로 인한 체온 저하, 체력 고갈 등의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스스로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활동 전 기상 상태가 적합한지 확인하고 기상과 수온이 급격하게 변화되는 것을 대비해 무리한 운항을 자제합니다. 비상상황 발생 시 통신수단으로 사용할 휴대폰은 배터리 잔량이 충분하도록 준비하고 해로드 앱을 설치한 다음 활동 중 자신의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지피에스 기능을 반드시 켜두고 물에 젖지 않도록 방수팩에 넣어 보관합니다. 활동 전 부상 방지를 위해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전복, 익수로 발생하는 안전사고에 대비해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합니다. 카약은 활동 지역과 용도에 맞으며 자신의 패들링 수준에 맞고 잘 전복되지 않는 것을 사용합니다. 가급적 두 명 이상의 그룹으로 카야킹을 하며 위급 상황 발생 시 구조하기 쉽도록 근거리에서 활동합니다. 패들링은 서로 호흡을 맞춰 좌우를 번갈아 저으며 전진합니다. 동작이 일치되지 않아 패들에 부딪힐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장난을 칠 경우 전복될 수 있습니다. 전복 시에는 물속에서 발을 구르며 체중을 이용해 복원시키고 선미로 탑승합니다. 복원하지 못할 경우 체력을 무리하게 소비시키지 않으며 구조를 기다리거나 카약을 이용해 해안으로 이동합니다. 일몰 후 삼십 분에서 일출 전 삼십 분까지는 카야킹을 금지합니다. 안전수칙 준수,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.